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아이폰 에어 시리즈가 출시한 지 거의 한 달 반하고 조금 더 시간이 지났습니다. 조금만 더 있으면 두 달 차예요, 두 달 차. 이번 아이폰 십칠 시리즈는 처음에 출시될 때부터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뭐 디자인이 못생겼다, 변한 게 별로 없다, 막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았었는데 어, <laughs> 지금 결과적으로 봐서는 저희 스튜디오에서도 총 다섯 명이 이번 새로운 아이폰 십칠 시리즈로 모두 바꿨습니다. 이번이 업그레이드할 시기가 또 적절하기도 했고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오랫동안 써오면서 각각의 라인업의 사용기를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오늘은 그 시리즈 중에서도 뭐 어쩌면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질 수도 있고 관심이 없을 수도 있는 애플의 아이폰 에어 사용기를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어, 요것도 이번에 좀 재밌는 사용기가 될 수 있는 게 뭐냐면 저희 스튜디오에서는 아이폰 에어를 두 사람이 바꿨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우리 벤치왕 엠디님께서 원래 어떤 거 쓰셨죠?
원래 십오 프로 썼습니다.
십오 프로에서 이번에 아이폰 에어로 바꾸셨고요. 또 한 명은 저희 와이프입니다. 아이폰 에어로 바꾸고 싶어 하진 않았는데 그냥 제가 바꿔줬습니다. 한번 적응을 해보라고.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제 바꿨고, 여기서 한 명은 대만족, 한 명은 불만족, 이렇게 해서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 재밌을 것 같아갖고 저희 한번 어, 벤치왕 엠디님도 모셔서 사용기를 이야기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이제 요 아이폰 에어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가장 큰 특징이 두께랑 무게가 엄청 얇고 가벼운 게 큰 특징이잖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 해보겠습니다. 벤치형 엠디님은 사실 에어 시리즈에 굉장한 만족을 하신 분이에요. 만약에 에어 이 세대가 나온다고 하면 또 바꿀 의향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만족하시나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벤치형 엠디님 만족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두께와 무게 뭐 요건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저는 기본적으로 업무 때문에 투폰을 쓰니까 무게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폰이 무거우면 거의 아령을 들고 다니는 느낌이었어가지고. 근데 십오 프로로 바꾼 이유도 그 아이폰 시리즈 중에 티타늄이 최초로 적용되면서 가장 가벼웠던 프로 시리즈였거든요.
네. 네.
근데 저번에 십육 나왔잖아요. 근데 십육 나오면서 무게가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바꾸기 애매하다 했는데 이번에 에어가 한 백육십 그램대에 나와줘가지고 뭐 제 입장에선 당연히 안 바꿀 이유가 없어서 그렇게 바꿨습니다.
근데 이 벤치형 엠디님이 특이한 게 여기에 또 강화유리 같은 걸 붙여놨어요.
보호는 해야 되니까.
저는 사실 요 카메라 섬에 이거 붙이는 <laughs> 거 사실 저는 좀 이해가 안 되긴 합니다. 물론 이걸 붙임으로 인해서 카메라 쪽에 요 섬이 좀 튀어나와 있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붙이면 이제 안 깨질 것 같은, 네, 그런 보호력에 대해서는 이해를 하지만 이걸 하잖아요.
네.
에어의 장점이 무게인데 무게를 더 더한 거잖아요. 저는 오히려 이거를 씌우니까 더 못생겨졌어요. 왜냐면 안 씌운 거 봐요. 안 씌운 게 훨씬 예쁘거든요. 컬러도 그렇고.
티 안 나는데 제가 봤을 때.
많이 나왔는데요, 옆에서 보면. 지금 그러면은 에어를 쓰면서 두께랑 무게가 아직까지도 만족스러우셔요?
만족스럽긴 한데 사실 무게 배분은 조금 만족스럽진 않아요. 이 에어가 무게 배분이 좀 아래로 쏠려 있는 느낌인데 가벼움을 좀 못 살리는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이번에 회사에 있는 엣지를 써보니까 걔는 이제 완전히 무게 배분이 평평하게 펴져 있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가벼운 느낌을 받을 때가 많아요.
네. 체감, 체감상 그렇다는 거죠.
예, 체감상 그런 느낌 받을 때 많아요.
저는 이제 에스 이십오 엣지를 몇 달간 써본 사람이잖아요.
네.
그 사람의 입장에서 가볍기는 얘가 가벼운데 아래쪽으로 처지는 느낌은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무게 배분은 저도 엣지가 더 좋다는 건 공감합니다. 그리고 또 쓰면서 또 느꼈던 점이 있으실까요?
좀 별로였던 점은 사실 유광을 좋아하는 타입이 아닌데 이 지문 같은 거 좀 많이 묻는 게 조금 별로긴 하더라고요.
네.
근데 어쨌거나 티타늄 프레임이고 저는 알루미늄 소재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네.
스테인리스 강 소재도 별로 안 좋아하고.
네, 네.
그리고 이거 영상 힘 테스트하는 분 계시잖아요.
네, 네, 네.
그분 테스트하는 거 보니까 이건 휘지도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그렇다. 저희 와이프의 입장에서는 얘를 한 달 반 정도 쓰면서 너무 가볍고 얇다고 합니다. 그게 엄청 크게 체감된다고 했어요.
그 전폰 어떤 거
전폰은 아이폰 십육 썼어요.
일반 쓰신
네, 일반에서 이제 에어로 넘어왔을 때 얇고 가벼운 게 엄청 체감되고 이제 베젤이 얇아진 것도 더 체감된다고 해요. 음. 또 어떻게 보면 이게 너무 가볍다 보니까 약간 목업 만지는 느낌도 난다 하더라고요. 그게 너무 가벼워서.
조, 좋은 거 아닌가요?
그게 좋은 거죠. 그래서 오히려 또 이게 일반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 너무 얇고 가벼우니까 약간 불안해서 케이스가 필수인 느낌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런 이제 불안함이 있는 것 같아요. 결국에 이제 저희 엠디님도 이제 이 불안함이랑 이 일체형 때문에 요런 <laughs> 약간 좀 이상한 요, 요런 붙여 쓰시잖아요. 근데 또 이제 저희 와이프의 입장에서는 또 케이스를 씌우잖아요. 그러면 또 무거워지고 두꺼워져서 에어의 장점이 조금 사라진다 하더라고요.
매력이 조금 반하긴 하죠.
그래서 오히려 와이프는 차라리 에어를 쓸 거면 애플케어 플러스를 들고 생폰으로 쓰는 게 더 만족감이 좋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줬습니다. 또 와이프는 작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디스플레이가 커진 건 그렇게까지 장점으로 다가오진 않았다고 해요.
음, 저도 어느 정도 공감이 돼요.
어, 어 진짜요?
네. 저도 손이 큰 편이 아니기 때문에 화면이 크잖아요. 터치해야 될 곳이 넓으니까 swipe 할 때도 좀 걸리는 게 많았어요.
심지어 제 와이프는 기본형도 좀 크다고 느꼈다고 했거든요.
그건 그냥 뭘 써도 그러실 것 같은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작은 폰을 좋아한다면 에어도 좀 크게 느껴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또 저는 의외인 게 얇은 폰 매력이 되게 좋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근데 오히려 얇으니까 더 좀 별로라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이유가 뭐죠?
그립감은 기본형이 더 안정적이라고 느껴진대요.
어, 근데 이 에어가 무게 배분을 아래쪽에 둔 게 그립감 때문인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그렇다고 합니다. 일반인의 입장에서는. 또 이제 비주얼은 오히려 더 엄청 만족했다고 해요. 골드의 유광이라서 그런지 약간 그 아이폰 텐에스 있잖아요. 텐에스 나올 때 추억이 좀 많이 생각난다고 해요. 근데 실제로 그때 폰을 봤을 때도 되게 예뻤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비주얼적인 만족감은 지금까지도 좋다고 합니다.
카메라 렌즈가 하나여서 이쁜 거 아닐까요?
그런 것도 있고 얇고 가볍고 이 골드의 느낌이 나다 보니까 여성분의 입장에서는 약간 좀 그 보석 같은 반짝반짝함, 그런 느낌이 오히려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또 심지어 이제 이전 폰이 아이폰 십육 울트라마린 컬러였거든요. 그래서 그 컬러가 지금 보니까 되게 별로였다고 해요. 저는 사실 처음에 나왔을 때 울트라마린이 예쁘다고 생각했거든요.
저도요.
근데 지금은 오히려 더 별로라고 합니다. 근데 심지어 저희 이제 피디님도 그렇잖아요. 울트라마린이 예뻐서 샀는데 중고로는 제일 안 팔린다고.
제일 안 팔리고 싸게 파셨어요.
아니 그니까 그게 이해가 안 돼요. 울트라마린이 제일 예뻤지 않나요? 그리고 이제 요, 요것도 예쁘다고 해요. 요 카메라 부분이 이번에 이제 튀어나와 있어서 이것도 호불호가 좀 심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오히려 이게 무광처럼 스무스한 곡선으로 나와 있어서 요즘 뭐 인테리어 감성 약간 포세린 타일로 나와 있는 것 같아서 요 디자인이 되게 예쁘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여성분의 입장이다 보니까 요즘은 또 이제 아이폰 십칠 시리즈가 카메라 섬이 되게 커서 거기에 폰꾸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스티커로. 근데 오히려 에어에서는 폰꾸 하기가 애매하다. 프로는 섬이 되게 크잖아요. 그래서 프로는 좀 꾸미면 이제 밸런스가 맞는데 에어는 여기에 폰꾸를 하면 전반적으로 좀 위에 있다 보니까 밸런스가 안 맞다고 하더라고요.
어, 근데 저는 오히려 반대로 위에 면적 쓸 때가 많으니까 액세서리 같은 거, 맥세이프 액세서리 뭐 배터리나 뭐 이런 거 달 때 마음에 들었거든요.
네. 진짜 아저씨예요. 요즘 폰꾸 그렇게 안 해. 여기에 여기에. 아, 진짜 이, 이 아저씨 안 되겠네.
아, 근데 제가 컬러는 할, 할 말이 있는 게 사고 조금 후회하긴 했는데 블랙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저는 블랙은 제일 이제 고급스러우면서 무난무난하고 제 와이프는 이 골드가 제일 예뻤대.
아, 여, 여자는 그, 저, 저도 여자친구한테 에어를 바꿔줬기 때문에
네. 어, 그 여자친구는 만족한대요? 만족 안 한대요?
전반적으로 엄청 만족하고 쓰고 있습니다. 근데 뭐 선물 받았는데 뭐 싫다 하진 않겠죠?
아, 아, 그리고 아까 전에 이제 엠디님도 그랬지만 얘가 프레임이 유광이라서 지문이 되게 많이 묻는다고 하셨잖아요.
맞아요.
오히려 요거는 이제 예민한 사람이 아니라 무던한 편이라서 저희 와이프는 이게 크게 거슬리지 않았대요. 지문 묻는 게. 폰이 얇다 보니까 지문 티가 막 그 다른 폰, 폰만큼 많이 나진 않았다고 해요. 대체로 보자면 에어를 쓰는 사람 중에서 디자인이랑 이제 두께, 무게 요거에 대해서 거의 불호는 없었던 것 같아요. 와이프도 그렇고 벤치형 엠디님도 그렇고.
사실 그거 보고 사는 폰인데 그거 빼면 살 이유가 전혀 없는 폰이 되니까.
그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그렇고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서 이거는 좀 호불호가 심할 것 같은 스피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일단 제 와이프는 이 에어를 <laughs> 갖다 버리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가 스피커라고 합니다. 심지어 제 와이프가 막귀거든요. 막귀로 유명한 사용자가 들어도 스피커가 굉장히 아쉬웠다고 해요. 처음에 와이프도 그랬어요. 왜 사람들이 이제 모노 스피커를 갖다 버리고 싶다고 할 때 이제 이유를 몰랐는데 직접 들어보니까 알겠다. 이게 진짜 구릴 때가 언제냐면 음악을 들을 때는 그나마 괜찮대요. 근데 영상 볼 때 그 체감이 엄청 크다고 합니다. 그게 바로 직전 폰이 아이폰 십육이었잖아요. 아이폰 십육으로 영상을 볼 때는 뭔가 이게 그냥 일반인의 기준에서 입장에서 봤을 때 디스플레이 앞에서 소리가 더 풍부하게 나와서 사방이 꽉 채워지는 그런 느낌인데, 얘는 스피커가 위에 있는지 디스플레이 기준 윗부분에서만 소리가 나고 음질도 너무 별로고 약간 <laughs> 좀 과장을 하자면 십 년 전 폰으로 듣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났다고 합니다. 옆에서도 보면 음악 듣거나 알림이 오거나 벨소리가 들리거나 그럴 때는 크게 불만족이 없었대요. 기본 출력도 좀 작았다고 해요. 그냥 일반 생활 소음이 있는 방 안에서 들을 때는 십육 기준으로는 이제 중간 볼륨으로도 들어도 이제 조금 크다고 느꼈다 했거든요. 근데 얘는 비슷하게 한다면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는 해야 거의 비슷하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 와이프의 이제 스피커에 대한 평가는 음악도 많이 듣고 영상도 많이 봐서 이제 진지하게 이것 때문에 에어가 쓰기 싫다고 느껴졌다고 했어요. 그래서 아무튼 이제 제 와이프 입장에서는 그렇고, 저희 이제 벤츠형 엠디님은 스피커를 어떻게 느끼셨는지 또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뭐 스피커는 구리다고 생각하고요.
네.
그리고 특히 볼륨 부분이 어쨌거나 스피커가 하나다 보니까 생각보다 작더라고요. 네, 출력 자체가 작더라고요.
출력이 되게 작은 거죠.
근데 또 안 들릴 정도냐 하면 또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이거 스피커로 뭐 못 듣는다, 안 들린다, 샤워할 때 안 들린다고 사람들이 말하잖아요.
네.
저는 샤워할 때 잘 들렸거든요. 근데 다만 이제 십오 퍼센트 썼을 때는 볼륨을 한 육십, 칠십 퍼센트에 맞춰 썼다면, 근데 얘는 무조건 백을 맞춰서 썼다.
아, 무조건 그때는 백을 맞춰야 된다.
뭐 그리고 애초에 집에서 듣는 거 아니면 보통 밖에서는 뭐 이어폰을 끼거나 헤드셋을 끼고 들으니까 스피커를 그렇게 느낄 일이 크게 없더라고요.
그러면 알람을 못 듣거나 그러한 케이스는 없었었나요?
네. 근데 최대로 해놓으면 소리 끝이 좀 깨지는 건 있어요. 하이 쪽이. 사실 이건 그 소리 부분은 디펜스가 안 되는 부분이어서 제가 봐도. 그리고 밤에 집에 조용히 뭐 보, 보통 밤에나 이렇게 들을 텐데 볼륨 max로 들을 리도 없고 저 보통 한 삼, 사 정도면 충분하더라고요. 뭐, 모, 모자랄 것도 없었고. 네.
그러면 이제 또 이제 와이프랑 이제 보면, 와이프는 이제 두께랑 무게보다도 스피커가 차지하는 비중이 좀 더 큰 것 같고, 엠디님은 이렇게 완전 반대인 거죠. 스피커 품질은 낮아도 얇고 가벼운 게 더 좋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만족감이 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다음. 다음은 카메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것도 이제 원래 기본형 또 초광각이랑 광각 카메라가 있었고, 프로로 가면 이제 망원 카메라가 추가됐는데, 에어는 얇고 가벼움을 위해서 싱글 광각 카메라 하나만 탑재했습니다. 이때 실제로 사용했을 때의 느낌이 궁금하거든요.
생각보다 싱글 카메라여서 나쁜 건 없긴 했거든요. 애초에 제가 뭐 사진을 자주 찍는 편도 아니기도 하고.
네, 벤치만 돌리시잖아요.
그렇죠.
<laughs>
근데 초광각 접사가 안 되는 건 많이 아쉽긴 하더라고요. 왜냐면 중국 셀러한테 제품 사진을 보낼 일이 많은데 좀 확대해서 보낼 게 많았거든요. 십오 퍼센트 때는 이제 접사가 되니까 좀 잘 보냈었는데 에어로 오면서 보낼 때 조금 힘들어가지고 갤럭시로도 찍고 아니면 딴 폰으로 찍고 보내고 그랬어요.
아, 그럼 접사가 좀 아쉬웠다.
그리고 인물 모드 없는 것도, 저는 이 설정에 인물 모드 없는데 어떻게 있, 있으시지?
근데 인물 사진 있는데요? 벤치, 벤치랑 엠디 맞나요? 자, 아이오에스 이십육에서는 바뀌었습니다. 여기 밑에 있는 거를.
아,
<laughs> 아니, 이 기능을 이제 하면 어떡해. 쓴 지 한 달 반이 지났는데.
전 찍고 나서 항상 편집 들어가서 눌렀어요. 오씨, 이런 게 있었어? 이거, 이런 건 점수가 안 나와가지고.
아, 아, 점, 점수가 나와야 진짜 기능이다.
점수가 나와야 돼요, 점수가.
아무튼 이제 벤치형 엠디님이 이렇게 이, 이야기를 하셨고, 제 와이프가 아까 전에 에어를 갖다 버리고 싶은 이유가 두 가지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 두 번째가 카메라라고 해요.
음,
근데 이게 공통적으로 제가 보니까 사진을 잘 찍으시는 분들은 크게 불만이 없거든요. 근데 카메라에 대해서 잘 모르고 그냥 이제 내가 대충 찍어도 잘 나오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 와이프도 그렇고 벤치형 엠디님도 동일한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와이프가 어떻게 이야기했냐면 카메라 화질 때문에 불만족한 게 아니라고 했어요.
음,
벤치형 엠디님이랑 동일하게 접사가 안 되는 게 크리티컬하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너무 크리티컬.
근데 사실 저는 접사를 거의 안 쓰거든요.
어? 왜, 왜죠?
피디님은 접사 잘 쓰시나요?
거의 안 씁니다.
그래서 이제 카메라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망원단을 더 많이 선호하고, 그렇기 때문에 아이폰 십칠 프로 시리즈에서 망원 카메라가 이번에 좀 크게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카메라를 전문적으로 쓰시는 분들은 그거를 더 좋아하는 거예요. 이게 카메라를 잘 쓰시는 분들은 망원 카메라를 좋아하기 때문에 접사를 잘 안 써서 일반인의 입장이 그동안 이해가 안 됐던 거예요. 그래서 제 와이프도 처음에 접사 안 되는 게 너무 불편하다, 초광각 카메라 없는 게 너무 불편하다 했는데 처음엔 저도 이해가 안 됐거든요. 근데 애기가 나오고 나서 제가 공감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면 제 와이프도 이제 이렇게 애기 안고 있으면 바로 앞에서 이렇게 찍어야 되잖아요.
음, 그쵸.
바로 앞에서 이게 안 찍히니까 너무 불편하대요. 저는 그냥 좀 이렇게 뒤로 해서 망원으로 찍거든요.
<laughs> 대, 대표님 특이하신 것 같아요.
그게 화질이 더 좋아요. 공감하지 않나요?
화질은 좋죠.
저희 같은 사람은 이 카메라에 대한 개념을 어느 정도 알다 보니까 좀 멀리서 화질 좋은 걸 선호하는 사람이고, 벤치형 엠디님이나 저희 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대충 찍어도 잘 나오는, 내가 원하는 사진을 쉽게 건질 수 있는 걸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일반인의 기준에서 봤을 때는 이 초광각 카메라 접사가 없는 게 굉장히 크리티컬한 것 같습니다. 심지어 이 배율, 삼 배율도 잘 안 쓴대요, 와이프는. 공감하시나요, 벤치형 엠디님?
네, 너무 공감되고요. 원래 사진을 가까이서 찍어야 잘 나오는 거 아닌가.
그래서 사진 잘 찍는 사람들의 니즈는 어, 애플에서 잘 파악을 하는데 막상 못 찍는 사람의 마음을 잘 파악을 못한다고 했어요. 다음으로 넘어가서는 이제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자, 배터리에 관해서는 제 와이프부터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부족하진 않는데 넉넉하지도 않다, 이렇게 좀 평가를 했습니다. 어, 십육을 쓸 때는 기본형도 배터리가 진짜 오래 갔다고 생각을 했대요. 근데 에어는 그거보다는 조금 확실하게 좀 빨리 닳는 느낌? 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육아 때문에 실내에서 주로 쓰다 보니까 하루 정도 쓰는 데는 무리가 없었다고 해요. 근데 야외에서 조금 밖에 오래 있을 때, 그때는 핸드폰 밝기를 최대로 올려놓고 쓰니까 배터리가 좀 빨리 닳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썼을 때 하루 쓰기가 약간 간당간당하다고 느껴졌다고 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배터리에 대해서 불만족은 안 했다고 해요. 오히려 이제 기대했던 것보다는 배터리 타임이 좀 길게 가서 배터리 타임에 대해서는 진짜 사실 뭐 그게 뭐 만족했다 불만족했다 이 정도는 아니었다고 합니다. 스크린 타임을 보니까 평균 여섯 시간 삼십 분 정도 된다고 해요. 하루 사용량이. 애기 낳기 전에는 네 시간 반 정도였어서 아마 사용 시간의 차이가 나서 더 빨리 닳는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다고 해요. 그 애기 낳고 나서 이제 사용 시간이 더 길어진 거죠. 벤치형 엠디님은 배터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저도 비슷한 생각이고요. 쓰면서 모자라지도 않지만 넘치지도 않는다. 딱 그 느낌인데, 음. 전 여기에 심지어 그 배터리 제한도 걸고 쓰거든요.
네.
요, 이 없는 배터리에도 예, 구십 퍼센트 제한 걸고 써도 모자라진 않았어요.
아, 진짜요? 아, 배터리 충전량을 구십 퍼센트까지만 제한해서 쓰신다.
네. 제가 어차피 업무용으로 투폰을 쓰기 때문에 음. 한 폰에만 이게 에너지 그 사용이 집중되지 않으니까 그게 가능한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십오 퍼센트에서 이제 넘어온 체감을 느끼면 같은 이제 스크린 타임을 가졌을 때 한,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더 빨리 나는 것 같긴 해요, 체감상.
네.
네.
음.
근데 뭐 모자랄 정도는 당연히 아니었고, 제 여자친구는 휴대폰 하루 종일 하거든요. 그래서 뭘 써도 부족해요.
네.
제가 여자친구 것도 배터리 제한 걸었거든요. 네. 뭐라 하더라고요.
아니, 여자친구 거 배터리 제한을 왜 걸어줘요?
중고가 방어해야 되니까.
아, 그거 한다고 얼마나, 얼마나 아낀다고. 아니, 근데 그러면 벤치형 엠디님의 여자친구분은 그 전 폰은 뭐였어요?
저랑 똑같은 거였어요. 그것도 제가 사준 거여서. 네, 십오 퍼센트였어요.
십오 프로예요? 그러면 여자친구가 십오 프로에서 에어로 넘어왔을 때 배터리 타임이 더 짧다고 이야기를 하던가요?
네, 훨씬이요.
아, 진짜요?
근데 저번에 십오 퍼센트 쓸 때는 그래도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으면 지금은 이제 일, 이십 퍼센트밖에 안 남으니까 집에 갔을 때 엄청 좀 불안해 하더라고요. 배터리가 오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면 불안해하는 성격이거든요.
아, 그러면 그럴 수도 있죠.
저는 뭐 오 퍼센트까지도 괜찮다 이런 느낌이어서.
네. 아, 벤치만 돌리다 보니까 일단은 숫자만 나오면 괜찮다.
그렇죠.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넘어가서 이제 성능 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는 좀 궁금한 게 뭐냐면, 제가 최근에 이제 성능에 관련해서 딥한 리뷰를 조금 했었잖아요. 그때를 보고 아, 이게 벤치형 엠디님은 에어의 성능 제한이나 여러 가지 뭐 발열이나 이런 게 많아갖고 불만족 하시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어떠셨어요?
불만족하고요, 사실은. <laughs> 제가 점수놀이를 좋아하지만 휴대폰한테까지 그렇게 점수놀이를 들이밀진 않거든요.
네.
쓰면서 렉이 걸리냐 안 걸리냐 정도 보는데, 요즘 뭐 칩셋이 워낙 성능이 좋으니까 렉 걸린다 이런 느낌을 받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냥저냥 쓸만은 한데, 광고를 근데 프로급 성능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네.
그거는 절대 아니다. 그냥 일반 칩 근근히 따라가는 정도의 성능이었다.
그러면 이제 벤치형 엠디님은 벤치 돌리기에는 좀 별로인 폰이었고 실제로 썼을 때는 만족한다.
그렇죠. 실성능에서는 사실 뭐 점수랑 상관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괜찮은데, 점수놀이를 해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나쁜 구조로 만들어진 폰은 없다. 발열 해소가 전혀 안 되는 폰이었거든요.
실제로 썼을 때도 좀 뜨겁다라고 느껴진 순간도 있었나요?
있는데 어차피 케이스를 쓰니까 좀 반감되는 게 심해가지고, 그리고 티타늄 프레임이잖아요. 프레임 쪽에서 열이 나는 게 거의 없다 보니까 드라마틱하게 체감은 안 됐어요. 근데 케이스 벗겨서 한 번씩 보면 아, 뜨끈뜨끈해요. 근데 십오 프로가 유독 발열 이슈가 많았던 폰이기도 하거든요. 최초로 티타늄 적용되면서 그거에 비해서는 나았다.
아, 십오 프로에 비해서는 에어가 더 나았다.
그리고 휴대폰은 기껏해야 한 사십 도, 오십 도밖에 안 올라가잖아요.
네.
제가 컴퓨터 하니까 컴퓨터는 기본 뭐 스팟 구십 도, 백오 도 이렇게 때리고 시작하거든요.
아니, 구십 도, 백 도를 만지진 않잖아요.
저는 본체 만져요.
아이, 하지 마세요. 이제 만지지 마세요. 아무튼 이제 벤치왕 엠디님의 의견은 이랬고, 저희 이제 와이프 이제 갑반인의 입장에서 이제 이야기를 했을 땐 성능에 대해서 원래 대단한 걸 하지 않기 때문에 뭐 부족하다고 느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 근데 의외의 의견이 있어요. 이전에 그 아이폰 십육 기본형을 쓸 때 이상하게 업섭 채널 영상 내에서 연속으로 보면 좀 버벅일 때가 있었다고 했거든요. 근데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에어로 오면서 그런 거는 좀 없어졌다고 해요.
역시 에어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일반인 입장에서 이런 게 있었고, 아 근데 생각보다 아이오에스 이십육의 버그인지는 몰라도 잔버그가 엄청 많다고 합니다.
아, 버그 진짜 많아요.
요거는 근데 일반인의 입장에서도 좀 버그가 많다고 느껴질 정도면 진짜 많다는 거거든요. 어 근데 이거는 이제 에어의 문제가 아닐 것 같기도 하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핸드폰 화면에 갑자기 안 켜진다라거나 아니면 화면 밝기가 갑자기 요동친다라거나 스크린샷 찍힌 게 안 보인 채로 저장만 된다거나 뭐 그런 이제 잔 버그가 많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저도 이제 십칠 프로 맥스를 쓰는 입장에서 어 저도 이런 버그를 많이 봤기 때문에 아, 아이오에스 이십육이 이번에 새롭게 바뀌면서 좀 어, 버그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아이오에스가 항상 그랬어요. 항상 처음에 나올 때 버그가 많았다가 이게 해가 지나면서 이제 좀 많이 잡혔거든요. 자, 이렇게 아이폰 에어를 한 달 반 이상 쓰면서 굉장히 만족하는 사람, 굉장히 불만족하는 사람, 이렇게 의견을 모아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모아놓고 이야기를 하니까 사실 아이폰 에어를 썼을 때 각 부분별로 보자면 거의 의견이 비슷해요. 불만족과 불만족하지 않았다는 사람의. 그 이게 되게 신기하네요. 거의 비슷한데 결과적으로는 좀 많이 달라졌다. 이런 입장에서 봤을 때 벤치형 엠디님의 사용 소감을 좀 정리한다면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벤치형 엠디님은 지금 에어에 굉장히 만족을 했고 이 세대가 나오면 또 갈아탈 정도로 만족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저는 애초에 얇은 두께랑 정확히는 이제 가벼운 무게를 위해서 어느 정도 내려놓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어서요. 예를 들어 뭐 배터리가 조금 모자란다 이런 건 당연히 알고 산 거고, 뭐 사실 성능 부분은 좀 속았다 생각하지만 카메라가 하나다 혹은 뭐 비싸다 이런 거는 일반적이지 않은 폼 팩터는 보통 비싸더라고요. 저희 뭐 누크만 해도 오백만 원인데 실제 성능 막 이백만 원 정도밖에 안 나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쓰면서 이 정도면은 이 가격에 팔아도 뭐 나쁘지 않다 막 이 생각을 계속 받았고, 제가 상정한 범위 내에서만 이제 모노 스피커는 찐빠긴 했는데 그거 말고는 괜찮았어서 굳이 이 세대가 나왔을 때 안 살 이유는 없는데 이 세대가 무거워진다면 좀 고민은 할 것 같아요.
여기서 더 무거워진다면 고민을 한다.
네.
그럼 여기서 크게 개선을 한다면 어떠한 부분이 개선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것도 있나요?
스피커는 하나 더 달아야 될 것 같고요.
아니, 아까 스피커 괜찮다면서요.
괜찮은데 그래도 모노보단 스테레오지 않나.
네.
거기에 초광각 정도만 달리면 안 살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배터리나 성능이나 이런 거는 기존 상태여도 지금 뭐 크게 그렇게 불편함이 없어서 괜찮다.
네, 근데 뭐 티타늄 프레임을 포기하면 안 살 것 같아요.
왜요?
휴대폰 뽀개질 것 같아서.
뭐 알루미늄을 쓰면서 안 뿌개지게 할 수도 있잖아요.
아유, 아니에요. 이제 알루미늄 이거 파 있는 걸 봐가지고 아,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저희 이제 와이프 입장에서는 하루라도 빨리 기본형으로 갈아타고 싶다고 합니다. <laughs> 지금 그날만을 기다리고 있다고 하고요. 케이스도 끼고 쓰느라 얇고 가벼운 것도 잘 모르겠고, 원래 기본형이 그렇게 무겁지 않고 두껍지도 않아서 우리가 막 그렇게 크게 체감은 안 됐다고 합니다.
뭐 애초에 그 가벼운 폰을 선호하는 분은 아니셨네요.
네. 네. 그리고 디스플레이도 작은 사람의 기준에서는 좀 에어가 좀 크게 느껴졌다고 했고, 가장 크게 바꾸고 싶은 이유는 아까 말했다시피 카메라와 스피커가 십육 일반보다 더 불편하게 다가와서 좀 빨리 바꾸고 싶다. 그래서 이 두 가지만 뺀다면 나머지는 괜찮아서 쓸만했대요, 오히려. 근데 또 이상한 건 비주얼도 색상도 와이프 기준에서는 기본형이 훨씬 예쁘고 가격도 괜찮아갖고 기본형으로 안 돌아갈 이유가 없다고 해요. 저는 이제 사실 이제 벤처형 엠디님은 직접 에어를 원해서 구입하시는 입장이고, 제 와이프는 제가 강제로 바꿔주는 입장이잖아요. 역시 본인이 원하는 걸 구입해야 만족을 한다.
맞습니다.
똑같은 사용 평가를 남기더라도 이 만족감이 다르다. 에, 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아이폰 에어 사용기 한 달 반 동안 사용한 두 분의 이야기를 좀 들어봤고, 다음에 아이폰 에어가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왜냐면 지금은 갤럭시 엣지도 이제 사라진다고 하잖아요.
어, 진짜 사라지나요? 저 엣지 투 기대하고 있거든요.
아무튼 그렇고, 예, 그렇기 때문에 애플의 아이폰 에어 시리즈는 과연 이 세대가 나올지 이 세대가 나오지 않고 끝날지 이것도 기대해볼 만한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되게 웃겨요. 아이폰도 플러스를 내놨지만 그 플러스의 판매량이 저조했기 때문에 에어라는 이제 특이한 라인업으로 나오잖아요. 근데 이 에어에 대해서 지금 사용자에 대한 이제 평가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실제로 한국에서 가장 많은 물량을 갖고 있는 것도 에어일 거기 때문에 하, 이 세대 나올 수 있을까요?
그래도 원래 플러스 라인업이었으니까 잘했다.
그쵸? 그거 생각하면 이제 대체한 거 치고는 잘했다.
네.